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도 한이에요. 얘는 혼이고요.
아! 너 집 지어야 돼요! 망했죠.
아, 아니야.
아.
아닐 수도 있잖아.
아.
혼이야. 아, 이거 좀 거의 인간이 좀 다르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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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나와라.
음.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댓글까지 꼭꼭 눌러주세요.
언니 세 번 놀자. 언니, 우리 그냥.
혼이 아니야? 됐다.
아.
혼이야. 잠깐만.
아, 망했어.
잠깐 뒤로 들어봐.
아.
아!
집 날아야 돼.
아, 잠깐, 잠깐만.
아, 날아야 돼. 좀비 나올 수 있습니다.
잠깐 줘봐.
아침, 아! 언, 언니?
여기가 우리 집. 아이씨, 뭐야. 이제 침대를 설치하겠습니다.
언니, 우리 만들어야 돼. 없어! 이렇게!
Oh my God.
언니, 여기 집이 아니야. 나무야.
여기다 이렇게 자,
뭐야? 안개.
왜 자꾸 이랬다 저랬다야.
맞아, 무섭게.
음. 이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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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할 수도 있으니까.
상자도 필요하거든. 언니, 우리 추울 수 있으니까 좀 문 좀 만들자.
상자도.
아니, 문이 아니고.
지붕?
어.
근데 나 한이 아니야. 한이 아니야.
한이, 한이야.
한이님이야.
한이님.
네?
우리 문 좀 만들어요.
아유, 깜짝이야.
아니, 아니, 아니. 아, 이랬다 저랬다 그래!
그러게.
한이? 좀 너무 화나줘요.
네. 아, 진짜.
아, 손가락으로.
됐다, 됐다.
이청.
아!
어, 나, 나 먹을 거.
아! 나, 아이, 깜짝이야.
이거 나가야지. 여러분, 문 좀 만들김. 맞다?
잠깐만요.
아, 잠깐만.
<laughs>
무섭겠다. 아, 무서워.
아니, 오싹하는데? 그러니까 지, 아, 잠깐만요. 하, 호니님. 제가 지, 지붕을 좀 만들게요.
언니, 우리 이거, 어, 아니, 한이님, 이거 부셔요, 우리.
잠깐만요. 제가 지붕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아, 이랬다 저랬다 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아이씨! 우리 모습 보여드릴게요.
어, 자자, 우리. 아닌데?
여기에요.
남, 남잔데요.
안녕하세요.
우리 남자애 짜증나요.
남자예요. 그래도 괜찮아요, 뭐.
비가 오면 빨리 지.
아이고.
언니, 우리 자자, 우리 자자, 우리 자자, 언니 자자.
이게 자꾸 광고가 나오네요.
원래 그래요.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죽어, 죽어, 죽어. 가, 가. 어, 가. 어, 잘. 언니, 우리 자.
잠깐만, 아직.
어, 하니님!
네?
우리 자요.
아, 잠깐만요. 아직.
밤이잖아요!
잠깐만요. 집을 만들어야죠. 그럼 좀비가 뭐 쳐들어와야 하니까요.
여기, 아, 여기는 좀비 안 나와요.
진짜요?
네, 나무여서 높아. 높아요. 지금 자요.
잠깐만요. 지붕까지 만, 아이고.
아, 이거 필요해요.
아, 지붕까지 만,
이거 필요해요. 이거 불 켜는 거예요.
네.
아, 밤이에요. 완전 밤.
아!
아, 망했네요. 진짜 짜증나. 언니, 우리 자, 우리 자요.
아, 잠깐만요.
밤이잖아, 완전. 바, 완전 밤 되면.
잠깐만요. 잠깐만요. 딱 한 번만 여기 집 좀 집자.
아, 너무, 이렇게 하지 마요.
됐다. 됐어요. 됐어요.
어,
아, 그냥 이렇게 하자. 문이 어, 없는데요?
봐요. 더 높게 해요.
아, 여기 있군요. <laughs> 깜짝이야.
근데 너무 높, 너, 어. 우리 죽을 뻔.
왜?
Oh my god, 이거. 준비.
벌써 아침이 됩니다. 그러면 날아올까요?
언니, 언니, 잠, 잠깐만요.
아, 우리 좀 구경 좀 하면 안 될까요?
아니, 이거 여기요.
아, 감사합니다, 언니. 언니. 그럼 여기도 이렇게 보십니다.
이쁘네요.
그러네요. 여기가, 와, 진짜.
저, 잠깐만요.
우리가 참 아름답게 생겼네.
가봐요, 가봐요.
아, 그래요? 잠깐만요. 아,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당인, 아, 자꾸 얘한테 저랬답니다. 알죠? 이걸 여기로 넣어야죠. 저 봐요.
아니, 저가요.
가까이 가요, 가까이.
아니, 그게 아니로.
좀비 없다고 했잖아요.
아니요, 여기다가 하게요. 버리는 곳.
아, 버릴까요, 우리?
아, 이, 죄송합니다. 어, 버릴 때는 이런 소리가 나가지고요. 또 버리겠습니다. 또 버리겠습니다.
근데 종이 소리가 나지?
또 버리겠습니다. 자꾸 종이 소리가 나네. 또 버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최근?
무서워!
근데 우리 집 같지 않은데? 언니, 우리 길 잃을 수 있으니까 집에 있자.
우리는 집에 아니야. 우리 길이 이렇게 올라가면 떨어. 음, 다 보이지.
안 보이. 안 보이지?
이렇게 보이잖아. 뭐야?
아, 근데 너무 마, 많이 가면 안 돼. 너무 안 보여.
저 뭐죠? 열매 같은 게 떠있는데.
안. 열매 안. 그리고 저 나무 위에서, 나무 위에서요. 나무 여기 도서방.
이렇게 계속, 계속 가. 깜짝이야.
우리 도서방이에요, 여기가.
아씨. 아, 쟤 그만 좀 나오면 좋겠다.
언니. 도서방 가고 싶지?
도서방 조금 이따 갈까요? 하는 호니님?
도서방 만들어야죠.
잠깐만요. 한번 가볼게요.
근데 우리 집이 이렇게 작지?
그러게. 저 조그만 일하다.
들어가죠.
저 왜 이렇게 높자, 이거?
아, 그러게요. 이거 부실까요?
아, 잠깐만, 잠깐만요. 제가 이것을, 아니까, 이것을, 그럼 돼요. 아유, 잘못했네요.
아, 이렇게 넣어도 돼요. 두 칸 해서, 두 칸 해서요.
됐어요. 했어요. 됐어.
아니, 근데 두 칸인데.
됐다.
짜잔, 이렇게 하면 끝.
아, 그러군요. 호니님은 정말, 아, 비닐 소리가 나네요.
종이 소리 아니에요?
아, 아무튼 잠깐만요. 아, 아, 그거 좀 그만 좀 합시다. 뭔가 지겹군요.
여러분, 밤인데요? 아니네.
밤이, 어, 잠깐 우리 집 어디 갔어? 아, 저기 있군요. 우리는 조금만 어디 뭐 산책하러 갈까요? 하니, 호니님?
아니요. 전 무서워요.
아니에요. 우리가 어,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멀리 가면 너무 무섭다요. 집도 못 찾아요.
그러니까 저기 있으니까 저 이렇게 딱 세워 보이는 거 보이니까 우리 저기 한 바퀴 돌고 올까요?
너무 멀리 가면 안 보여요.
아니, 하원이님? 아, 또 안개임.
안개 때문에 우린 무서워요.
뭐야, 지나치고 있어.
아, 무섭다. 호니, 호니, 아니, 호니님, 집 가요.
내 집에 갈게요. 잠깐만요. 어, 나 길 잃었음.
마, 봐요.
뻥이에요. 저 원래 길을 똑똑히 다 하거든요. 봐봐요. 그쵸?
찾았네, 나무요.
어잉?
근데, 어, 우리 집이 어디지?
어잉? 저기 있잖아요.
진짜네. 에휴, 여러분.
배고프대요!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여러분, 내려가자.
내려갈게요.
망했어.
들어가야죠.
저봐.
아, 잠깐만, 잠깐만.
또, 봐봐.
저 뭐 생각났어요. 이것을 부셔야겠어요.
언니, 내가 너무 짧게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아이고. 잠깐만요.
아! 이랬다 저랬다 이렇게 그러냐고요. 그렇지 않아요? 너무하지 않아요?
그러게요. 아, 진짜.
아, 배고픈데요! 아이고, 욕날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 미쳤나봐요.
욕하지 마요.
아, 됐다, 살았다. 근데 자꾸 이랬다 저랬다 하죠? 아, 잠깐만요.
안개 때문에, 안개로 방,
아, 또 안개야. 아, 씨.
안개 때문에 무서워요.
오씨.
방 같아요. 그쵸?
네. 아, 좀비는 아직 안 나오는데.
어? 소네? 소가 있어요.
저 개, 개인데?
새 아니고 고예요, 새.
개, 개!
소야!
개! 말가, 말인데, 말.
봐, 풀을 먹잖아.
<laughs> 네, 말도 풀 먹어요.
여러분, 더 지어야겠어.
비 옵니다.
아, 비 안 와. 안개예요.
갑자기 비, 비 모양이 있었는데. 그럼 조금만, 전 조금만 더 더 피하겠습니다. 아, 깜짝이야. 아, 갑자기 그런 소리 나니까 좀 갑자기 놀랐습니다.
아, 배고파요, 우리.
잠깐만, 잠깐만요. 여러분이.
아, 이랬다 저랬다 하니까 진짜 짜증나네.
그러게요.
우리, 쟤 화나는 거 무섭죠?
아니요, 별로 안 무서울 것 같아요. 아, 잘못.
이랬다 저랬다 이렇게 하니까 씨, 남자 소리가 나오니까.
아, 정말.
안 무섭죠?
제가 정말 여자가 되고 싶어요. 아,
원래 남자가 나옵니다, 이건. 전 남자가 아니에요.
아, 짜증난다.
저 여자예요.
아!
아, 욕날 것 같아, 언니 때문에. 아니, 언니가 아니고 한이님 때문에. 한이님?
전 아무것도 안 했어요.
한이님?